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쓰레스홀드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쓰레스홀드 제가 어제 영상에서 대략적으로 48원 언저리까지는 밀릴 수 있다. 그러니까 코인의 위아래 움직임이 좀 크잖아요. 한 요 정도 언저리에서 조정을 받을 거다 말씀을 드렸고, 영상 찍는 지금 현재까지 저점은 49.7원이에요. 일단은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조정을 받으면서 가야 많이 갑니다. 여러분들 올라갈 때 이런 식으로 물결 치듯이 올라가는 거, 눌림목이 나오죠. 이런 조정을 받으면서 가야 더 많이 갈 수 있어요. 쓰레스홀드는 예상된 움직임 내에서 정확하게 움직이고 있고 조금 더 하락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계셔야 됩니다. 쓰레스홀드 시작합니다. 어제 제 영상 보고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오늘 도지코인 추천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제 문자 받고 거래하신 분들 6.3% 수익을 보셨고, 제가 최대 1,000만원 매수하세요. 요거는 오늘 단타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어제 갑자기 시장이 왜 빠졌나요? 이것 때문이죠. 지금 FOMC 앞두고 눈치 보기 장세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단타를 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제 문자대로 거래하신 분들 63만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챙겨 가셨는데, 일단은 오늘 내일 이틀 정도는 단타를 하되 그 뒤에 이제 FOMC 결과에 따라서 시장 분위기가 나오겠죠. 그때 이제 올라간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풀베팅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이제는 본전 찾으러 가야죠. 언제까지 마이너스 상태로 머물러 있을 수는 없잖아요. 이제부터는 우리가 속도를 좀 내야 되겠죠. 아래 보이는 번호는 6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오늘 도지코인처럼 급등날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도지코인 일봉 잠깐 보시면 어제 밀릴 때 여기까지밖에 못 내려오는 거예요. 여기는 61선, 21선이에요. 61선 위로 올라가고 지지 테스트 했고 21선 지지 테스트를 했다. 이러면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아래 꼬리가 굉장히 길게 달렸어요. 그러면 당연히 오늘 올라가는 거죠. 제가 추천을 드렸고 전고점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수익 실현이 끝났고 전부 다 63만원 언저리 이렇게 수익을 챙겨 가신 거죠. 네, 쓰레스홀드 주봉입니다. 지금 주봉 보면 여러분 이 주봉이라는 게 월요일 일봉과 이제 월화수목 금토일 요거 일봉 7개를 합친 게 주봉인 거죠. 그러면 오늘이 화요일이니까 아직까지 일봉이 5개가 남아있어요. 근데 이 5개의 일봉 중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48원, 대략적으로 뭐 그 다음이라고 하면 한 45원 요 정도까지는 추가 하락이 열려 있습니다. 여기까지 내려갔다가 그 이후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 이후에 어떤 식으로 움직임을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이번 주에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 다음 주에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일봉을 보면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금 여기 보이는 라인이 11선이고요. 여기가 21선, 여기가 121선, 61선입니다. 사실 아직까지 뭐 정별이다 이렇게 보긴 어렵죠.
근데 여기가 48원, 여기가 45원인데 요 언저리까지 만약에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 그 다음에 뭐가 중요하냐? 요거 뚫는 게 중요해요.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56.5원이에요. 즉 지금 들어가도 10% 정도 수익을 볼 수는 있는데 중요한 건 얘도 이렇게 올라가다가 조금 꺾이겠죠. 이런 식으로 기울기가 완만해지고 꺾이겠죠. 얘는 열심히 쫓아오겠죠. 그러다가 캔들이 이렇게 올라가면 당연히 지금 이 가격보다 낮은 가격에서 신호가 잡힐 거예요. 그때 들어가면 됩니다. 근데 그게 언제냐? 빠르면 이번 주 내에 FOMC에서 결과가 어떻게 나오느냐가 일단 가장 중요하고요. 결과가 좋게 나오더라도 이번 주에 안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럼 언제? 다음 주에 올라가는 겁니다. 요거를 여러분들이 순차적으로 확인을 해야 돼요. 저는 지금 여러분들에게 도박을 권하고 싶진 않아요. 불확실함에 베팅을 할 게 아니라 우리가 확인하고 들어가서 조금 덜 먹더라도 안전하게 수익 보는 게 맞다라고 전 생각을 하거든요. 지난 2년 동안 너무 많이 내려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올라갈 때 수익을 봐야 되는데 그러려면 여러분들 멘탈 먼저 잡아야 돼요. 그러려면 당연히 저점을 잡는 게 중요하고 사실 저점보다 내가 들어가자마자 올라가는 게 제일 중요해요. 요거 하려면 여러분들 확인하고 들어가면 됩니다. 조급함을 느낀다고 해서 돈을 더 벌 수 있는 게 아닌 거 여러분들 느끼실 거예요. 지금은 조급함보다 침착함이 조금 더 필요한 타이밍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무료 카톡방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지금처럼 시장 괜찮고 무료 카톡방 들어오시면 이렇게 40%대 수익, 30%대 수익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지금은 수익을 보면서 멘탈을 잡고 자신감 회복을 하셔야 됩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들어오셔서 86%, 113% 수익 챙겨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시장이 올라가다가 살짝 꺾였죠. 근데 이거는 FOMC 이제 이벤트가 있으니까 그런 거고 FOMC에서 금리를 미친 듯이 올리기는 힘들 거예요. 시장이 어느 정도 요 정도 예상을 하고 있으니까 시장 예상대로만 흘러간다면 충분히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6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오늘 도지코인처럼 급등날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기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